신바람 사연 아파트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이란 인생의 제2막을 시작할 뻔한 30대 여성입니다. 살다 보니 이렇게 드라마 같은 일이 저에게도 일어나네요. 남자친구와 저는 같은 회사에서 만난 이른바 사내 커플입니다. 그렇다고 저희가 입사를 하자마자 서로 첫눈에 반하고 그런 건 아니고요. 처음엔 서로 오며 가며 이따금씩 마주쳤기에 서로 얼굴만 아는 정도였어요. 그러다 한 번은 회사에서 행사가 있었는데 그곳에서 우연찮게 남자친구와 제가 대화를 나누게 되었지요. 그때는 술도 조금 마신 상태였고 행사 분위기 자체가 제법 편안한 분위기였기에 서로 연락처도 교환하게 됐어요. 하지만 막상 다음 날부턴 다시 예전처럼 마주치면 눈인사나 나눌 정도였지 뭐 딱히 친하게 지내거나 그런 건 없었습니다. 연락처만 가지고 있었지 문자 한번 주고 받은 적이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이후로 두어 달쯤 지났을 무렵 남자친구가 출장으로 갔던 곳에서 제 기념품을 사왔다며 만나서 직접 주고 싶다고 그러더군요. 솔직히 지금 나한테 데이트 신청을 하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남자친구는 주말 점심임에도 불구하고 정장 차림에 꽃까지 한 다발 들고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행사 때와는 달리 귀까지 빨개져서는 어떻게든 대화를 이어가려는 그의 모습이 지금도 기억이 나네요. 사실 제약회사라는 곳이 다른 기업들보다 분위기가 보수적인 편이에요. 그렇다 보니 사내연애에 대한 시선이 곱지만은 않지요. 또 주변에서들 사내연애를 하다 헤어지기라도 하면 여자만 손해라며 같은 사무실에 있는 남자들은 남자가 아니라 도라르방보듯 하라는 소리도 귀에 딱지가 앉을 만큼 들었기에 사내연애는 생각해본 적도 없었어요. 그래서 남자친구가 사귀자고 했을 땐 몇 번이나 거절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고 생각한 건지 남자친구는 계속해서 저에게 기회를 달라며 저에게 들이대더라고요. 솔직히 사내 연애 자체에 대해 걱정이 많았던 거지 남자친구라는 사람이 싫은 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결국 또다시 고백을 받았을 땐 더 이상 그를 밀어낼 수 없었네요. 이후로 저희는 사람들의 눈을 피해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행여 사람들이 눈치라도 챌까봐 회사에 있는 동안에는 남자친구에게 정말 눈길 한 번도 제대로 주질 않았고요. 그렇게 저희는 비밀스러운 연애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조금 늦게 떠난 2주년 기념여행에서 남자친구는 프로포즈를 해왔고 저는 그 프로포즈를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남자친구와 결혼을 결심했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그중 가장 결정적인 건 남자친구의 성품 때문이었습니다. 같은 회사를 다니며 지켜본 남자친구는 다른 사람들에게 관대하고 친절했으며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한 책임감을 갖춘 사람이었거든요. 게다가 저에게도 늘 다정다감하고 저희는 만나는 동안 크게 다투는 일도 없었으니 결혼 상대로는 딱이라고 생각했지요. 아무튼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면서 양쪽 집안에 인사를 드리러 가자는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이전까지 양쪽 집안에 서로 사귀는 사람이 있다고 말씀만 드렸지 소개를 한 적은 없었거든요. 제 입장만 이야기해보자면 일단 남자친구가 부모님께 소개해드리기에 마뜩찮고 그랬던 건 절대로 아닙니다. 사실 결혼을 약속하기 전에는 그래도 사람 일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솔직히 정이라도 들었다가 서로 헤어지기라도 하면 저희 둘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마음이 안 좋으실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직접 만나 뵙는 일은 없이 명절이나 어른들 생신처럼 알면서 그냥 지나치긴 조금 껄끄러운 날들만 서로를 통해서 선물만 두세 차례 주고받고 했어요. 그리고 그때마다 남자친구가 어머님이 너무 좋아하셨다던가 절 너무 보고 싶어 하신다던가 그런 말을 해주었거든요. 전 그런 남자친구의 말을 철석같이 믿었기에 막연히 어머님께서 저에게 좋은 감정을 가지고 계실 줄 알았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남자친구에 대해서는 굉장히 호감을 갖고 계셨기도 했고요. 실제로 남자친구가 저희 집에 먼저 인사를 왔었는데요. 말이 인사지 집에서 저희 어머니가 차려주신 정말로 상다리 부러지게 차려진 밥상에 모여 앉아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식사를 한 게 전부였습니다. 오고 간 이야기도 어머님께선 건강하시냐, 어머님 살아계실 때 잘해드려야 한다, 내 딸을 귀하게 여겨달라와 같은 지극히 부모님이 하실 수 있는 이야기가 전부였고요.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저나 남자친구나 서로에게 크게 부족한 부분도 없었습니다. 외모나 성격이야 측정 불가 항목이니까 제외하고 소위 결혼할 때 따지는 조건들만 얘기해 볼게요. 졸업한 대학도 비슷한 수준이었고 회사야 사내 커플이니 말할 것도 없지요. 남자친구가 저보다 나이도 3살 많고 사회생활도 먼저 시작했다 보니 저보다 연봉이 조금 높기는 했지만 몇백만 원 수준의 차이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까지 하면 제가 너무 계산적으로 보일지도 모르겠지만 저희 부모님이 재벌은 아니어도 어디 가서 아쉬운 소리 하실 분들도 아니었고 노후 준비도 다 되어 있으셨어요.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말이 나온 김에 다 해볼게요. 평범하고 경제적으로 부족함 없이 자란 저와 달리 남자친구의 사정은 좋지 못했습니다.
남자친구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 이혼을 하셨다는 사실을 사귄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듣게 되었습니다. 요새야 이혼 가정이 예전보다는 흔하다면 흔해졌고 제 주변에도 이른 결혼을 후회하고 다시 돌아온 지인들도 있었으니 이혼 사실 자체가 충격적이진 않았습니다. 아, 두 분이서 무슨 일로 이혼을 하시게 된 건지는 정확히 듣지는 못했네요. 좋은 일도 아닌데 먼저 말해주지 않는 걸 제가 나서서 꼬치꼬치 묻기가 그렇더라고요. 다만 아버님에 대한 남자친구의 감정이 굉장히 부정적인 걸로 보아서는 아버님의 잘못으로 헤어지신 게 아닌가 추측만 할 뿐입니다. 아무튼 여기까지야 남자친구가 잘못해서 생긴 일은 아니니까 이게 남자친구의 단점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어요. 그냥 참 안 됐다 정도랄까요? 이런 상황에서 오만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요. 남자친구의 어머님께서 저를 탐탁치 않아 하실 줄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예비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가는 날 차 안에서 남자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사실은 어머님께서 절 별로 안 좋아하신다고요. 이유가 뭐냐 하니 자기도 잘 모르겠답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어머니께서 예전부터 자기한테 의지를 많이 하셨는데 갑자기 결혼을 한다고 하니까 서운해서 그러시는 것 같다나요. 순간 머리가 띵하고 마음이 복잡해지더라고요. 아니, 그래서 내가 잘못한 게 뭔데? 당신 아들을 뺏어가는 것 같다 뭐 그런 건가? 드라마에서나 보던 일이 나한테 일어나는 건가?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던걸요? 어느새 예비 시댁에 도착했을 땐 차 안에서 들었던 말이 있어서인지 출발할 때보다 2배 이상 긴장한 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와서 어디 도망갈 수도 없고 어머님 마음에 들게 잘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가 억울하네요. 그렇게 들어선 시댁에는 예상하지 못한 분도 계셨는데요. 그건 바로 시이모님이셨습니다. 앞서 남자친구의 부모님이 일찍이 이혼을 하셨다고 했잖아요. 실제로 두 분이 이혼하신 후 남자친구는 어머님과 둘이 살게 되었는데 그 생활이 쉽지만은 않았던 모양이에요. 그나마 다행인 건 근처에 어머님의 언니분, 그러니까 이모님께서 살고 계셨답니다. 그래서 이모님 내외분께서 여러 가지로 많은 도움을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이 부분에 대해 그다지 크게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저희 어머니도 이모하고 모든 일에 있어서 같이 울고 웃으며 가깝게 지내시거든요. 그래서 어머님과 시이모님의 관계도 그 정도로 생각을 했어요. 오히려 자매 중 한 명이 곤란한 상황인데 다른 한 명이 모른 척 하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닌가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시이모님을 오늘 뵐 수도 있을 거라고 예상하지는 못했지요. 그래서 솔직히 당황스럽고 부담스러웠습니다. 가뜩이나 어머님도 절 안 좋아하신다는 소리를 들은 마당에 이모님한테까지 신경을 써야 한다니 부담감이 어마어마했지요. 이런 비교는 하면 안 되지만 솔직히 남자친구가 저희 집에 인사를 하러 왔을 때와는 상황이 완전 달랐습니다. 저도 뭐 상다리 부러지는 밥상을 기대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아예 밥도 안 주실 줄은 몰랐지요. 하시는 말씀이 저희가 너무 늦게 와서 어머님과 이모님이 먼저 식사를 하셨답니다. 당신들은 나이가 있어서 제때 식사를 안 먹으면 속이 아프시다고요. 뭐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는 알지만 저희가 도착한 시간은 정오 12시 반이었습니다. 제가 서운할 만하지요. 그렇게 저희는 식탁이 아닌 거실에 모이게 되었는데요. 거실에 있는 소파가 3인용이었습니다. 남자친구가 저더러 소파에 앉으라며 자기는 바닥에 가서 앉더라고요. 그러자 어머님과 이모님께서 남자친구에게 너는 배탈도 잘 나는 애가 왜 바닥에 앉냐며 당신들 중 한 분이 바닥에 앉겠다고 말씀만 하시더라고요. 분위기상 제가 내려가 앉아야 하는 분위기였습니다만 저도 그냥 버티고 있었어요. 저도 인사드리러 온다고 차려입느라 치마 차림이기도 했고 결국 남자친구가 어느 방에선가 간이 의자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렇게 네 사람 모두 의자에 앉기는 했지만 기분이 정말 별로였지요. 이렇게 노골적으로 저에게 싫은 감정을 보이실 줄은 예상치 못했으니까요. 하지만 제가 이런 일로 파혼을 결심하게 된 건 절대로 아닙니다. 제가 결정적으로 파혼을 결심하게 된 건 어머님과 이모님 두 분의 욕심 때문이에요. 특히 이모님의 욕심은 저로 하여금 이 집구석은 내가 감당할 수가 없겠다는 확신을 갖게 만들었습니다. 이모님께서는 그동안 말만 들었지 실물로는 처음 본다면서 네 시어머니 될 사람은 너한테 말하지 말랬지만 자기가 이 말은 꼭 하셔야겠다면서 인사 순서부터가 아주 잘못되었답니다. 저는 처음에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가 했어요. 그런데 이모님 말씀이 제가 남자친구와 결혼을 하기로 했을 때는 어머님의 허락을 먼저 구해야 되는 거랍니다. 시어머니 될 사람이 이 결혼은 해도 좋다 라고 허락을 해주시면 그때 장인장모 될 사람한테 제가 이 집 사위 될 사람입니다 하고 인사를 드리러 가는 게 예의라나요? 아니 그러면 저는 허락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고 남자친구는 뭐 저희 집에 통보를 하러 가는 거예요? 어이가 없었지만 최대한 웃는 얼굴로 이모님, 저도 인사를 드리러 오는 거고 남자친구도 저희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가는 거지요.
그리고 저희 집에 먼저 인사를 드리러 오게 된 건 저희 집에 좋은 고기가 선물로 들어왔는데 아버지께서 사위 될 사람하고 같이 먹으면 좋겠다 하셔서 그렇게 된 거라고 남자친구도 좋다고 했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이모님께서는 변명 같은 거 할 시간에 죄송합니다 사과를 하는 게 맞다면서 저더러 어른이 무슨 얘기를 하면 억울하고 속상해도 가만히 듣고 반성할 거리를 찾아서 반성을 하랍니다. 원래 처음에 예비 시댁에 가면 며느리감 기죽여 놓으려고 말도 안 되는 억지를 쓰는 시부모님들이 계시다는 소리를 일전에 들은 적이 있습니다. 왜인지 그 말이 갑자기 떠오르기도 했고 난처해하는 남자친구의 표정이 눈에 들어오면서 그래, 기왕 잘 보이겠다고 마음먹은 거 꼭 참아보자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모님은 그런 제 속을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계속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셨습니다. 급기야는 혼수와 예단까지 당신이 들먹이시더군요. 저더러 집은 어떻게 할 생각이냐길래 남자친구와 반반으로 부담하기로 했다고 했습니다. 이 부분은 미리 이야기가 된 부분이었고요. 저 때문이 아니라 남자친구의 사정을 고려해 반반이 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모님께선 그러면 네 시어머니는 어쩔 셈이냐고 물으시더군요. 제가 남자친구를 쳐다보며 그 문제는 조카분하고 직접 이야기해보시는 게 좋지 않겠냐고 되물었습니다. 그러자 내가 너한테 물었지 조카한테 물었냐며 어쩔 셈이냐고 다시 한번 호통치듯 물어보시더군요. 어머님께서는 됐다고 요새 어느 며느리가 시애미랑 같이 살길 좋아하겠냐면서 요샌 시자만 붙어도 짐짝 취급이란다고 아이고 소리를 연신 내시더군요. 솔직히 모시고 살 생각 없었습니다. 남자친구도 모시지 않아도 된다고 했고요. 지금도 남자친구랑 어머님은 따로 살고 있는데 결혼까지 하는 마당에 갑자기 합가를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런데 순식간에 무슨 앞뒤 다 잘라먹고 저만 나쁜 며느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더 웃긴 건 제가 벙쪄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데 이모님께서 어머님께 넌 가만히 있으라면서 당신이 이 집 제일 큰 어른으로서 한마디 하시겠답니다. 그러더니 저희가 결혼을 하든 쌈을 싸먹든 당신은 저희가 할 도리만 제대로 하면 아무런 참견도 안 하실 거랍니다. 그러면서 집 문제는 저희 둘이 알아서 하고 시어머니를 안 모시고 사는 것도 알겠답니다. 대신 저희가 결혼하는 대로 어머님을 당신 집으로 데리고 가실 거래요. 나이든 어머님이 혼자서 사는 걸 더 이상은 두고 볼 수가 없다나요. 문제는 당신 집이 오래된 주택이라서 손볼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니랍니다. 그러면서 너희 어머니가 건강하게 오래 사시려면 그 집을 손봐야 할 것 같다면서 그 비용을 저더러 내라더군요. 더 어이가 없었던 건 남자친구가 그거 진짜 괜찮은 생각인 것 같다며 저한테 동의를 구했다는 거예요.
어처구니가 없어서 제가 남자친구에게 이게 뭐가 괜찮은 생각이냐고 되받아쳤습니다. 순간 분위기가 싸해지더라고요. 분위기고 뭐고 그런 걸 신경 쓸 정신도 없었어요. 제가 남자친구에게 다시 한번 뭐가 괜찮냐고 그걸 내가 왜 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모님께선 저더러 그게 무슨 말버릇이냐며 저더러 맨손으로 시집 오려고 했냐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반반 결혼을 하기로 했어요라고 대답했더니 반반이고 뭐고 그래서 예단을 안 한다는 거냐고 화를 내시더군요. 이모님 집 리모델링 해드리는 게 예단은 아니지요라고 또 받아쳤습니다. 그러자 이번엔 어머님께서 당신이나 이모님이나 다를 것이 없다며 이모님한테도 당신 대하듯이 하면 되는 거랍니다. 아니, 그러면 저한테는 어머님이 두 분이신 거나 마찬가지냐고 솔직히 이때는요. 저도 당황스럽기도 하고 남자친구는 편도 안 들어주고 뭐 혼이 빠지는 기분이라서 되는 대로 말이 나갔어요. 어머님께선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대신 너는 아버님이 없지 않냐입니다. 아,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논리인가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마냐고 물어봤습니다. 도대체 얼마를 나한테 뜯어내려고 그러시나 싶어서요. 그러자 하신다는 말씀이 한 4천만 원이면 그럭저럭 될 것 같답니다. 4천만 원이 네 집 돈깨 이름도 아니고 당시 남자친구가 모아둔 돈이 6천이었는데 서로 6천씩 들고 결혼하기로 했는데 어떤 정신 나간 여자가 예단으로 4천을 예상하겠어요? 너무 짜증이 나서 이모님이나 어머님한테는 대꾸도 하기 싫더라고요. 제가 주섬주섬 가방하고 옷을 챙기자 남자친구가 뭐하냐고 묻길래 아니, 이 결혼 못하겠다고 그랬어요. 돈이 없어서 못하겠다고 웃으면서 말했네요. 그냥 너 장가갈 때 쓰려고 모았다는 그 6천으로 이모님 댁이나 고쳐드리고 그게 좋겠다고요. 그러자 이모님께서는 저거 보라고 시댁이 아니라 지네 집에 먼저 갔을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답니다. 그리고 당신은 솔직히 돈이 아니라 제가 먼저 나서서 이모님, 저희가 어머님 모실게요. 뭐 그런 소리가 듣고 싶어서 한번 저를 시험해 본 거라나요. 그게 더 화가 나더라고요. 자기가 뭔데 저를 시험을 해봅니까? 저도 너무 화가 나서 아이고, 제가 원래 시험을 잘 보는 편인데 이번 시험은 너무 어려워서 기권하겠다며 한껏 빈정거리고 그 집구석을 나와버렸습니다. 나와서 택시를 잡으려고 하는데 속에서 정말이지 천불이 나더라고요. 뭐랄까, 화를 주체할 수가 없었달까요? 그때 남자친구가 저를 쫓아왔던지 뒤에서 헉헉거리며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제가 뭐하러 쫓아왔냐니까 이모님 성격이 원래 괄괄하시다며 그리고 자기가 생각해도 4천은 과하다며 2천만 하랍니다. 자기가 잘 말해주겠다나요.
그러면서 제 손목을 낚아채는데 어이가 없어서 저도 모르게 이 미친 X라고 욕을 하곤 정강이를 발로 차버렸네요. 정강이를 맞으니까 아프긴 했는지 지 다리를 부여잡으며 휘청하는데 확 밀어버리곤 그대로 택시에 올라타버렸지요. 2년 동안 누구보다 예쁜 사랑을 했다고 믿었는데 이렇게 저질스럽게 끝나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습니다. 억울한 마음에 눈물이 펑펑 쏟아졌어요. 택시 기사분께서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이 다 있다며 내릴 때는 눈물 닦고 내리라며 위로의 말을 건네주셨습니다. 그 택시 기사분께 제 사연을 듣게 되신다면 정말 감사했다고 인사드리고 싶네요. 그렇게 주말이 지나가고 주말 내내 남자친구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회사에서도 철저하게 무시했어요. 다행히 회사에선 지도 티를 안 내더군요. 이게 벌써 3주 전 일이고 지금까지 서로 진짜 개무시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솔직히 너무 피곤하긴 해요. 신경이 쓰이지 왜 안 쓰이겠어요? 똥이 더러워서 피하지 무서워서 피하냐는 심정으로 이직 준비 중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낮춰서 갈 건 아니니까요. 보란 듯이 더 좋은 곳으로 가서 한껏 비웃어 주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